그 아버지를 따라서 제주도로 들어왔던 정운경이라는 분이 지은 탐라문견록이라는 책이 있는데 여기에도 아주 잘 나와 있습니다. 그 밀감에 관한 내용이. 그 뒤쪽에 보시면 탐라귤보라고 해서 어, 말 그대로 그 탐라에서 하는 미, 밀감에 대한 보, 족보 뭐 또는 뭐 계보 뭐 정리한 자료다. 이에 보면 그 밀감에 대한 뭐 유감, 그 다음에 대귤 이런 식으로 해서 그림까지 다 이렇게 일일이 상세하게 그려진 것들입니다. 아주 제주도에서 자생하는 아주 다양한 품종들의 밀감을 가장 자세하게 그 실어놓은 책자입니다. 그런데 그 이, 이 당유자, 이거는 개인적으로 이 당유자를 달여 먹는 것은 그 어렸을 때 향수를 불러일으키는 그 약재 중에 하나입니다. 이거하고 대추, 뭐 생강, 뭐 이런 것들을 같이 넣고 하루 종일 그 따린 것, 따려놓은 것을 어머니가 겨울에 그 주던 맛이 그 있어서 저는 요, 요 당유지한테 특별한 감정이 있습니다. 예. 뭐 백유지를 어릴 때 우리들이 그 어머니들이 부모님들이 그 감기 걸리면 이거 달력 먹어놨잖아요.
예.
어떤 효과가 있어서 이런 것들이 그 약재로 썼던 거고.
그 아마 그 기운을 이게 주로 진피를 쓰는 목적은 뭐냐면 하기시키는 거죠, 마치 기운을 하기, 하기 기운을 내려주는 거.
확, 확, 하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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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그래서 이제 체했거나 뭐 기침을 한다든지 감기가 있어서 이런 기운이 역상한다든지 이런 거를 저 저기 기운을 잘 통하게
음,
음,
그런 목적으로 많이 쓰죠, 마치.
음,
음,
이제 최근에 와가지고는 뭐 비타민 C도 많고 뭐 향도 있고 뭐 등등 해서 뭐, 뭐 면역력도 좀 좋게 한다 등등 해서 이제 그런 쪽으로 해서 뭐 감기에도 먹고 뭐 차로도 먹고.
그러니까요. 예. 예. 차로.
음.
아마도 감기, 우리 일반 감귤보다 껍데기를 이렇게 벗겨보면 알지만은 두껍고 향도 강하고 맛도 더 쓰고 그러니까 이게 작용은 더 강하다고 보거든요.
두꺼워요.
일반 그 감귤 껍질보다. 그래서 이제 요게 효과가 더 강렬할 수가 있죠, 맛이. 그래서 이제 그냥 먹기가 힘드니까 뭐 꿀에 재가지고 먹기도 하고.
위장이 좋아?
예. 근데 요게 그 진피를 쓰는 목적 중에 또 하나가 그 소화를 잘 시켜주면서 하기, 일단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저기 기운을 밑으로 내리니까 예, 잘 예, 내리는 기는 항상 역상하는 게 문제거든요.
아, 음, 그게 내, 내려갈, 내리는 효능이, 음,
그래서 이제 기본적으로 모든 기를 다스리는 약에는 진피가 기본적으로 대체로 많이 들어갑니다. 그냥 많이 쓰는 약재라 해. 근데 요거를 이제 진피 대신에 옛날 쓰던 그 방식 대신에 요거 저 삼, 요거 요거 백유지를 써도 좋다 이거죠.
음.
음.
당신이 드라마에 나오는 주인공처럼 멋짐을 보니까 어지러웠던 스파크라고 제가 한마디 해줬습니다. 아, 그러려니 하면서.
생각하고요. 이 남자가 이렇게 나오면 한 번씩은 인사가 치리가 옵니다. 아니 누구는 매일 집에 돌아오면 인성 사는데 누구는 운동과 취미생활을 즐기고 이런 남자도 좀 계시네요.